아, 우리가 못하는 건, 이렇게 안 되는 거는 미국 탓이다. 시진핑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다 라고 일단 그런 식으로 벌써 몰아가기 시작했고, 약간 애국주의 운동처럼 미국인한테는 음식값을 백이십오 퍼센트 더 받겠다, 호텔비를 얼마 더 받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몰아가잖아요. 이런 게 되게 무서운 겁니다. 강한 지도자들일수록 여기에 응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고, 거기에 이제 여론을 모아가기가 좋습니다. 오히려 독재자들한테는 가장 좋은 먹잇감이 되는 거죠.
현재 중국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어떤 상태인가요?
저는 솔직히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 판단은요, 무역 전쟁에서 유리한 건 미국이다. 사실 바잉 파워가 더 큰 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가 늘 말하듯이 카드가 있느냐 없느냐인데 미국의 카드가 더 큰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유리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동맹이라는 더 친구들도 많고요. 물론 트럼프 때문에 약간 틀어지긴 했지만 어찌됐든 그 사람들은 트럼프 때는 좀 거리를 둘 수 있어도 트럼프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 미국이랑 합쳐질 가능성이 높은 동맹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건 또 장기전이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미국은 전투에서 이기고 전쟁에서 진 적이 많아요. 우리가 이제 좀 이거를 역사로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이건 단순히 무역 전쟁이지만 과거 전쟁, 미국의 전쟁 상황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고요. 베트남전에서 미군 사망자 수는 오만 팔천 명입니다. 미군이 진 전쟁이잖아요. 오만 팔천 명이나 죽으니까 아, 저렇게 많이 죽었으니까 미국이 졌구나라고 생각하는데, 베트남군, 그러니까 당시 북베트남군과 베트콩의 사망자 수는 백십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요, 전투에선 당연히 이깁니다. 엄청난 물자를 가지고 와서 싸워서 이겼죠. 그렇지만 미국은 전쟁에선 졌어요. 왜냐하면 그 의지에서 진 거고, 이 사람들이 더 절박했고 그 어떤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이겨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미국은 그 어떤 희생을 치르고 해서 이겨야 된다는 생각까지는 안 가진 거예요. 그게 큰 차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중국이 여기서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판단을 아니다, 이 지금 트럼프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 압박은 우리가 트럼프 일 기 때도 봤지만 일 기 때 하고 난 다음 바이든 그대로 이어받더라. 우리가 여기서 미국한테 완전히 물러서면 앞으로 계속 이런 꼴 당할 거다 라고 시진핑이 판단을 해서 그 어떤 희생이 있어도 우리가 싸우겠다 라고 나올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전투는 이기고 전쟁에서는 결론을 아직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럼 우리가 중국 편에 붙어야겠네? 근데 그 문제는 다르죠. 베트남전에서 미국이 졌다고 우리가 베트남 편에 붙을 수는 없고, 어찌됐든 우리가 중국이 이긴다고 해서 중국 편에 들어선다는 건 우리가 모든 경제에서 경쟁자가 중국인데 그 중국이 우리 물건을 사서 우리를 잘 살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진영에 있어서 봤을 때 이쪽 진영에 있다면 공급망이 중국과 떨어진 새로운 시장에서 경쟁을 하게 되는 거니까 오히려 우리에게 더 유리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의 선택은 명확합니다만 이 긴 싸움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국의 어려운 상황이 시진핑 주석의 장기 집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미국에서는 뭐 싱크탱크들을 보면 아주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진핑의 종신집권을 막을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있고 오히려 도움을 줄 거다라는 의견도 있고 그것도 진짜 사실은 봐야 되는 의견들인데요. 사실 예측일 뿐이죠. 근데 제 생각은요, 이렇습니다. 트럼프 매직이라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때린 국가의 지도자들은 인기가 다 올라갑니다. 젤렌스키도 그랬고요. 뭐 예를 들자면 어, 캐나다 지금 집권 여당이 그렇죠. 뭐 완전히 망해갔다가 다시 어, 트럼프가 하도 때리니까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총선에 이길 거다라는 얘기까지가 나오는데요. 그것 때문에 트뤼도 총리가 물러났는데 트뤼도 총리 나가고 나서 카니 총리가 들어오고 워낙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오십일 번째 주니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집권 여당이 바닥을 쳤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 버렸어요. 그런 것처럼 그리고 중국에서는요, 이미 이걸 저기 관영 매체나 이런 데서 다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가 못하는 건 이렇게 안 되는 거는 미국 탓이다. 시진핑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다. 라고 일단 그런 식으로 벌써 몰아가기 시작했고, 뭐 약간 애국주의 운동처럼 미국인한테는 뭐 음식값을 뭐 백이십오 퍼센트 더 받겠다, 뭐 호텔비를 얼마 더 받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몰아가잖아요. 이런 게 되게 무서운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면요, 이렇게 외부적 압력이 들어오면 강한 지도자들일수록 여기에 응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고 거기에 이제 여론을 모아가기가 좋습니다. 오히려 독재자들한테는 가장 좋은 먹잇감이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게 무슨 어떤 시진핑 국가주석의 지지 기반을 아주 크게 흔들 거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오히려 시진핑 주석은 화장실에서 웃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어떻게 관리하면서 나갈까가 그 사람의 머릿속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중국의 미국에 대한 수출 규모가 지디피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그 정도면 중국이 뭐 다른 부분을 수출을 돌리고 경기 부양을 위해 지원금 같은 걸 풀면 어느 정도는 커버가 가능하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으니까요. 일단 그런 식으로 트럼프 사 년을 버티려 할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미국이 오히려 풀려고 할 때 시진핑이 뒤로 빼면서 이걸 어떻게 할지를 뭐 생각하는 그런 구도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일기 때 제임스 매티스 전 국방장관이 늘 읽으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게 책이 뭐냐면 이런 전쟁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의 주제는 뭐냐? 전쟁은 의지의 대결이라고 하고 있어요. 군사나 이런 건 뭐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래도 의지가 강한 놈이 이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의지의 문제를 할 때 뭐 미국이 진짜 의지를 가지고 막 예를 들면 나치와 싸울 때처럼 한다면 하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미국 사람들의 의지가 좀 떨어집니다. 왜냐? 그 책에도 일정 부분 나오고 뭐 다른 여러 가지도 나오는데요. 전쟁의 포로로 잡히면요, 미군이 제일 빨리 죽는다고 해요. 이 사람들은 이 자유가 속박되고 이런 상황에서 의지를 가장 빨리 꺾여버리는 게 미군이라고 합니다. 웃기죠. 그래서 뭐 중국인이나 뭐 한국 사람이나 북한군은 포로로 잡혀도 그렇게 쉽게 안 죽는데 미군들은 빨리 죽는다고 해요. 그게 뭐 어느 정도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처럼 미국의 가장 큰 단점은 민주주의 사회고 이 년마다 한 번씩 선거를 해야 된다는 중간선거 대선이 있다는 게 미국의 단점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뭐 예전에 어떤 어, 고위 탈북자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 탈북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협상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사람이 김정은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요. 제가 아니 뭐 김정은 하는 것도 없는데요. 이렇게 그분은 이제 그런 협상을 만드는 걸 본 사람이니까요. 북한은 오십 년을 바라보고 협상을 한다는 겁니다. 오십 년을 바라보고, 왕조 사회니까 오십 년을 바라보고 하고 저쪽에 할 때 약간 움직였다가 다시 원래 궤도대로 가고 뭐 일, 이 년 늦으면 어때요? 그냥 맞춰주면서 자신들의 생각대로 나가는 거예요. 지금 북한 핵 개발을 보면 딱 그런 게 떠오르잖아요. 완전 포기할 듯 포기할 듯 하면서 계속 이어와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결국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했지 않습니까? 근데 뭐 시진핑 같으면 그 길이가 북한보다는 짧겠지만 트럼프보다는 훨씬 길 거거든요. 그래서 협상이란 걸 할 때 그러면 우위에 누가 있느냐? 제 생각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협상의 달인이라도 협상의 어떤 위치에 있어서 카드는 트럼프가 많이 들고 있지만 더 끈질기게 칠 수 있는 쪽은 시진핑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유리하다고 해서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어, 미국이 저렇게 오랫동안 고생하진 않았겠죠.
중국이 미국의 압박을 이겨내고 결국 승리할 가능성도 있을까요?
어, 미중 패권 경쟁에서 누가 이길지를 예측하려면 저는 사실 누가 이긴다라고 말하기는 현 시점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중국이 지금까지 보면 좀 현명하게 대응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그동안 뭐 코로나 이후에 내수 디플레 들어가고 한다고 하지만 그 공격적인 내수 부양하지 않고 부동산 안 살리면서요, 그 돈 가지고 에이아이하고 반도체 때려 박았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굉장히 효과를 어느 정도 보고 있다는 걸 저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나 이런 게 체제 자체가 자원을 비효율적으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체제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계획을 잘 세워서 여기까지 끌고 왔다는 게 우리가 눈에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은 오래갈 전쟁이고 우리가 뭐 십 년, 이십 년 안에 결론이 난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십일 세기 넘어서까지 쭉 가는 경쟁 체제라고 하면 이 끝에 누가 이길지는 정말 저는 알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 제 개인적으로 베팅을 하라면 미국 이긴다에 한 칠 정도를 하고 싶어요. 왜냐? 일단 체제 자체가 중국보다 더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체제고요. 그리고 개인의 자율성으로 어떤 성취를 이뤄가는 체제가 훨씬 낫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으니까요. 뭐 그렇지만 미국의 뭐 가장 큰 단점이라면 오히려 내부에서 무너지는 그런 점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뭐 이 어떤 체제 경쟁이나 어떤 기술 경쟁이라면 충분히 미국 쪽이 이길 가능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 중국이 워낙 큰 땅덩어리와 뭐 좋은 인력을 가지고 따라오는 게 눈에 보이니까요. 이게 뭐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중 패권 전쟁을 과거 미국과 소련의 대결 구도와 비교해 본다면 어떨까요?
소련 같은 경우는 결국 체제의 비효율성 때문에 스스로 무너진 거라고 보는 게 맞잖아요. 미국도 뭐 이렇게 up and down이 있었지만 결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라는 게 결국은 이게 인간의 본성에 맞고, 그게 뭐 우리가 빈부격차나 이런 건 있습니다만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혁신을 이뤄냈을 때 그 체제가 이긴다는 걸 우리가 역사에서는 봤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이 이길 가능성이 훨씬 높기는 하죠. 하지만 중국도 그 역사를 바라보고 중국이 지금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양털깎기라고 하죠. 이제 부채나 이런 걸 한 다음에 만들어 놓은 다음에 금융으로 미국이 들어가서 일본처럼 뭐 한다든지 뭐 이런 양털깎기 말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중국은 그걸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 부동산이나 이런 부채 같은 것도 이렇게 꺼져가는 거를 그냥 일단 그대로 두고 상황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했다고 하거든요. 중국 지도층 입장에서도 그런 부분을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공이오 제조를 해가지고 최첨단 쪽으로 그 자원들을 몰아서 넣은 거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미국이 봐왔던 적들보다는, 예, 소련이란 적보다도 미국 스스로도 말하지만 중국은 지금까지 본 어떤 적보다도 강하다라고 미국 내에서 나온 것처럼 어, 미국이 봤던 그 어떤 적보다도 중국이 강합니다. 그리고 가장 어, 좀 다른 점은 당시 냉전은 서로 경쟁하면서도 충돌이 뭐 있으면 뭐 쿠바 미사일 위기나 이런 충돌이 있을 뻔했지만 충돌을 하지 않은 게 어, 실제로 공급망으로 크게 엮여 있지가 않았습니다. 아예 분리된 세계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어, 그래 너 그렇게 살아. 뭐 핵으로 우리만 공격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체제 경쟁을 했던 반면 중국은 너무나 모든 면에서 엮여 있습니다. 양쪽에서 그 공급망부터 시작해서 지금 하는 게 엮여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과거 소련처럼까지는 아니겠지만 그 충돌 지점을 최소화하고 자신들의 체제 우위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공급망 분리 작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 또 중국과의 체제 경쟁은 소련 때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제 좀 중간에 낀 나라들일수록 좀 더 고통스러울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은 저희가 조금 생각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티에스엠씨가 대만 사회에서 갖는 의미와 영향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워싱턴 특파원을 할 때 저한테 만나자고 주 워싱턴 대만 대표부, 그러니까 거기는 대사관이 국가가 아니니까 대표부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는 왜 이 대만 외교관들이 저를 왜 만나자고 하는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나러 갔습니다. 근데 나오신 분도요, 너무 고위급이라 제가 깜짝 놀랐어요. 식사도 하고 뭐 다른 자리에서 뵙기도 하고 실제로 본 횟수는 더 많고 밥 먹은 것만 세 번 정도 되거든요. 그때 제가 느꼈어요. 아, 이 사람들한테는 반도체가 자존심이구나. 그 분들하고 대화를 할 때 맨 처음 한 말이 뭐였냐면요. 아, 처음 보는 한국의 기자에게 대만의 고위 외교관이 진짜 어, 너희들 잘한다. 삼성전자 진짜 잘하더라. 반도체 진짜 잘 만든다. 근데 우리도 티에스엠씨가 있어서 잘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도 진짜 반도체가 정말 중요해. 이런 말로 대화를 풀어가더라고요. 그거를 첫 번째, 두 번째 식사할 때 계속 그 얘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대만 사람들이 대화를 다른 나라 사람들과 풀어갈 때 하는 프로토콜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만큼 자신감도 있고 어, 우리가 이렇게 잘한다는 걸 말하면서 그리고 상대를 띄워줄 수 있는 또 그런 것도 된다는 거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티에스엠씨는 대만 외교관들이 누굴 만날 때마다 맨 처음 말을 할 정도의 대만의 진짜 자랑 같은 존재죠. 그래서 대만은 실리콘 쉴드라는 게 있어요. 실리콘 방패라는 거죠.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있음으로 해서 자신들의 안보가 더 튼튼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 생각엔요, 당연히 뭐 도움이 되는 건 당연하고요. 당연하지만 이게 뭐 진짜 뚫리지 않는 방패인가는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오히려 뭐 전쟁이 나면 오히려 미군 입장에서는 저게 중국에 넘어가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걸 먼저 부셔버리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 미국의 broken nest 전략이라고 둥지를 파괴해버리고 빨리 가면 중국 입장에서는 들어와가지고 보면 어, 앙꼬 없는 찐빵을 먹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워렌 버핏도 티에스엠씨에 투자했다가 뺀 게 그 지정학적 문제 때문이라고, 그 공장들은 일본이나 미국에 있어야 된다는 게 버핏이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나마 일본에 있으면 이해할 만한데 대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취지로 워렌 버핏이 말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만이 좀 나중에 유사시에 또 대만의 자존심이 먼저 짓밟힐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Broken Nest 전략은요, 이게 어떻게 알려지게 됐냐면 어떤, 어, 미 육군의 어떤 잡지 같은 데 이 전략이 올라왔는데 그때 또, 어, 화제가 됐던 게 뭐냐면 중국에서 대만을 침공할 때 뭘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중국 사회과학원인가 뭐 이런 데서 그 토론회에서 우리는 맨 처음 가서 티에스엠씨 공장을 접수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또 미국에서 또 이런 보도가 나온 거예요. 먼저 깨버려야 된다고. 중국이 들어와서 먹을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대만 안보에 도움이 될 거다라는 식으로 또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그 동상이몽이죠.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이걸 깨거나 안 깨건 중국이 시진핑 국가주석이 대만을 먹고 진정한 중국의 통일을 이룩한 지도자라는 이름을 남기고 싶다면 뭐 그런 거랑 상관없이 들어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독재적 권력자에 있는 사람들의 뇌는 일반인의 판단, 무슨 애널리스트들의 판단하고 다르거든요. 자신들이 위대해지는 게 일 번 관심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진핑이 어떤 판단을 낼지 모르지만요. 어쨌든 티에스엠씨는 대만에게 있어서 자랑이자 어떻게 되면 약간의 부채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만인들은 현재 트럼프의 행보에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나요?
대만의 여론조사를 보면 독특한 게 있는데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유일하게 트럼프 지지 여론이 바이든 때보다도 높았던 유일한 나라입니다. 대만이요. 되게 신기하죠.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지만 뭐 처음에 되자마자 대만 총통하고 전화 통화를 하고 뭐 하나의 중국 원칙 우리가 왜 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해서 뭐 대만 사람들한테 인기가 높았을 거라는 게 있는데요. 그 이후로 트럼프 대통령이 수많은 말을 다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대만 사람들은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트럼프 지지 여론이 뭐 바이든 지지 여론보다 뭐 좀 더 어, 높았던 음, 그런 나라라고 합니다. 뭐 이게 좀 다시 봐야 되는데요. 어떤 데를 보면 대만의 트럼프 지지율이 높기는 높아요. 그렇지만 바이든보다는 살짝 낮지만 그래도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 어쨌든 트럼프를 가장 좋아하는 나라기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이제 사실 뭐 똑같이 내려가긴 하는데요.
그런 걸 보면 대만의 여론 지형도는 좀 한국과는 조금 다르고 다른 나라랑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이제 중국의 압박이 있고 하니까 그렇겠지만요. 그래서 대만 사람들은요, 뭐 티에스엠씨 공장을 미국에 짓고 뭐 이런 것도 다 있지만요. 그래도 어떤 식으로든지 자신들을 도와줄 수 있는 정권, 그리고 도와줄 수 있다면 이제 미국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전통적으로 대만 사람들은 공화당 대통령을 더 지지해 왔습니다. 좀 미국이 좀 더 호의적인 나라가 아닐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미국이 브로큰 네스트 전략을 펼칠 경우 한국 반도체 기업에 어떤 기회가 있을까요?
당연히 티에스엠씨만큼 정밀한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없고요. 거기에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는 회사가 뭐 삼성전자 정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우위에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티에스엠씨 공장이 날아갈 때쯤 되면 삼성전자 공장도 포 몇 개 맞았을 수 있습니다. 양안전쟁이 일어나면 한반도에서도 분명히 북한이나 이런 걸 중국이 해가지고 미군을 묶어놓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아주 경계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뭐 티에스엠씨가 어떻게 되고 대만의 어떤 운명 때문에 우리가 반사 이익을 받을 면도 충분히 있지만 그 사이에 서울이 불바다가 돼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일은 없어야 됩니다. 제가 충분히 말하는데 그런 일은 없어야 되고 양안 전쟁도 없어야 되고요. 우리가 실력으로 대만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고 뭐 중국 반도체 업체를 의 경쟁을 따돌리는 게 가장 좋고요. 그 양안 전쟁으로 인해 생기는 걸로 인해서 우리가 반사이익을 받는다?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경제적으로는 좀 일정 부분 하겠지만 양안 전쟁 이후에 만약에 중국이 우위를 점하고 대만을 점령했다라고 되면 당장 우리 서해부터 시작해서 우리 매번 중국 함선이나 이런 데 침입했다 이런 기사들로 도배되고 늘 불안해하며 살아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현상 변경이 현 시점에 있는 거는 우리에게 아주 안 좋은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안보 전략에서 대만과 한국에 대한 시각 차이는 무엇인가요?
사실 트럼프 입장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카드는 대만일 겁니다. 우리는 뭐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되게 저 중국 견제 카드로 쓸 수 있지만 트럼프 일기 때 있었던 존 볼턴 백악관 안보보좌관이 쓴 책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중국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리고 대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자신의 책상 위에 있는 펜을 보여주면서 대만은 여기 펜이야 라고 말했다는 거거든요. 그 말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쓰이는 칩 정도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트럼프가 대만을 지키지 않는다 그런 게 아니고요. 계속 어떤 대만을 이용해서 중국 압박하는데 사용할 거라고 봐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게 과연 대만 사람들한테 좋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어떤 강대국의 틈바구니 속에서 칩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더더욱 트럼프란 사람은 더더욱 그렇게 할 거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대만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칩으로 계속 사용된다면 어, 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늘 불안에 떨어야 될 수밖에 없잖아요. 대만이 더 미국이 중요한 존재인가 한국이 더 중요한 존재인가 그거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떤 안보적 측면에서 보면, 미국의 세계 전략 측면에서 보면 지금은 대만이 중요하지만 대만과 한국의 운명적 측면에서 보면 한국은 미국과 상호방위조약이 체결되어 있는 나라고요. 대만은 체결됐다가 파기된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과 협상을 하면서 이걸 파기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만 사람들은 훨씬 더 불안해하는 거고요. 전쟁이 나면 미군이 참전할까라고 했을 때 참전한다는 응답이 대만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가 안 되게 나와요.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해보면 당연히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뭐 당연히 대만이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대만 사람, 한국 사람 입장에서 보면 한국 사람이 오히려 좀 더 지금은 안전하고 좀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신사임당 시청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트럼프 시대는 정말 어떤 예측을 하면 좋겠지만 예측이 쉽지 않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 트럼프 일기 시절에 통화를 하면서 어떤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한 삼십 분 인터뷰하는 내내 한 말이 트럼프를 진짜 예측하지 마라. 예측이 안 된다 라고 했어요. 그 트럼프를 계속 지켜봤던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저는 뭐 그 이상 말을 옮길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트럼프가 이런 사람이다 라고 규정해서 하기보다는요, 트럼프가 어떤 말을 하거나 하면 거기에 최대한 빨리 대응할 수 있고 혹은 그와 관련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어떤 어, 회사라면 관련 제도나 내규를 정비해 놓고요. 개인들은 뭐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바꿔놓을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에는 어, 예상도 예상이지만 당연히 예상하면 예상을 잘해야겠죠. 그렇지만 어떤 자기 생각과 달라졌을 때 대응을 최대한 빨리 하고 조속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